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대구티비입니다. 보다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보답하고 또 섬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시기, 보통 우리가 십이월 하순, 뭐 일월 초순 이런 때잖아요. 그런 시간의 흐름, 이런 세월의 흐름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그때 따라 우리의 생각들이 여러 가지가 생깁니다. 또 봄이면 봄의 대로 또 생각이 나고, 가을이면 가을대로, 또 명절 설이 가까우면 또 설대로, 추석이 가까우면 추석대로, 이런저런 개인적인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의 짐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마음의 짐, 부담감, 아, 압박감 이런 게 있잖아요. 있는데 그게 경제, 돈, 돈에 대한, 경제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인간관계, 가족이나 친구나 주변인들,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말 이야기도, 그런 생각들도 우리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지나온 시간을 되새겨보고 후회도 하고 반성도 하고 또 앞을 내다보면서 내년을 생각하고 다음을 생각하면서 또 계획도 세우고 마음의 준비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가지기도 합니다. 그런 거 없이 닥친 대로 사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다들 계획이 있고 생각들이 있고 마음들이 있고 꿈이 있고 또는 의욕이 있고 열정이 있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 걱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해보셨지만 저도 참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그게 마음의 부담감이단 말이에요. 짐이단 말이에요. 근데 이 걱정이라는 것은 시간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어도 세월이 흘러가도 이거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해결되고 그것을 마음에서 정리를 하고 나면 또 다른 것이 또 생기고, 다른 것이 또 오면은 이제 말하자면 마음이 무겁잖아요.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고민이 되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아이고 마 이거는 신경 안 쓸란다 그러면서 그걸 떨쳐버리기도 하고 그러잖아, 그죠? 그럼 그런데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이라는 것은 늘 뭔가 있는 거예요. 늘, 늘 뭔가 있어요.
그, 그게 이제 대개 걱정, 근심, 염려, 때로는 괴로움, 안타까움, 또 아쉬움, 후회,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들, 또 돈, 재정적인 그런 부족함, 뭐 등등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늘 상존합니다. 잠잘 때는 좀 없는 것 같은데 눈만 뜨면 또 여전히, 그래서 어제와 오늘이 별반 차이가 없다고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또 아침 식사를 하고 또 출근하고 또 일을 하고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의 이 뇌리 속에는, 우리의 머리 속에, 기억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는 늘 이렇게 머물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너의 행사를 맡기라. 너의 행사, 행하고 일하는 것, 행동과 일, 너의 행사를 다 주께 맡기라. 너의 행사를 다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주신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제가 한 곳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잠언, 잠언, 구약성경 잠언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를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짐을 하나님께서 맡기라 했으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맡기는 그 태도, 그 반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것을 자꾸자꾸 합니다. 뭔가 생각이 나면, 뭔가 또 어떤 생각들이 들어오면 그걸 또 바로, 바로 그냥 하루 정도 내가 생각해보고 하는 게 아니고 그저 바로바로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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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그것을 맡깁니다. 하나님 또 이 생각이 드네요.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이런 일을 해야 됩니다.
돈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또 건강도 필요하고 지혜도 필요합니다. 맡깁니다. 주님이 그거 좀 처리해 주시고 해결해 주세요. 바로바로 그걸 맡깁니다. 여러분도 한번 맡겨보세요. 억수로 가볍습니다. 억수로 편하고 그리고 일이 잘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 것보다 훨씬 잘 됩니다. 안 맡겨보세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죄의 짐, 이 죄라는 짐이에요. 죄라는 짐. 죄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죄인 아닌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죄인이다. 다 죄를 짓는다. 양심의 죄부터 시작해가지고 때로는 나라의 법도 어기고 교통법규도 <laughs> 어기고, 그죠? 속으로 남을 미워하고 욕하고 막 안 보이는 데서는 그 사람을 향하여 막 돌질을 하고 막 말로서 막 그냥 막 미사일을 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 마음에 이 죄의 짐이라는 게 죄짐 있습니다. 이거는 벽돌을 쌓, 쌓는 것처럼 벽을 담장을 쌓는 것처럼 이거는 자꾸 쌓입니다. 이거는 제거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위에서 계속 쌓으면 맨 밑에 있는 건 썩어가 저절로 그냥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냥 부서지고 그렇게 되면 딱 좋겠는데 그래 안 됩니다. 계속 쌓입니다. 삼십 년 쌓이고 오십 년 쌓이고 칠십 년 쌓이고. 걱정과 염려라는 것은 기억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서 그게 어느 정도는 기억하고 어느 정도는 저절로 삭제가 됩니다. 그러다가 또 문득 또 생각날 때도 있긴 하지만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죄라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썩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바람불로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먼지처럼 우리 속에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짐이라는 것이 우리를 얼마나 무겁게 하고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거기에다가 특별히 죄로 인한 벌을 받는다는 이 죄와 벌, 죄로 인해서 내가 벌을 받을 것이라는 이 벌 받는 것에 대한 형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과 불안과 이런 것이 얼마나 예민하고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렇다고 그것을 내가 노력해서 아주 깨끗하게 목욕탕 가서 씻어서 없어지는 때와 같이 그렇게 씻어지는 것 같으면 좋겠는데 그런 문제가 아니다.
이는 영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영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 저절로 사라지는 게 아니고 삭제된다고 삭제되는 게 아니다. 내가 잊어버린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이 결단코 아니다. 반드시 죄를 지으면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자기가 받아야 되고 그 형벌을 자기가 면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도 그 죄의 짐을 벗어보려고, 그 죄의 벌을, 그 죄로 인한 벌을 좀 면하려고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죄의 짐을 벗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죄짐을, 죄의 벌을 안 받는단 말이에요. 내 죄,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너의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를 사함받았다. 네 죄를 내가 사했다. 라고 우리 주님이 선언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런 허물이 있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고 자백하면 우리를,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는 거예요. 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는 어디 갔습니까? 그게 어떻게 처리됐습니까? 그 죄는 예수님께 맡겨진 거예요. 예수님께 전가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짐을, 내 죄의 짐과 그 죄의 벌, 형벌을 예수님께로 전가를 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 짐을 다 지운 거예요. 벌도 다 맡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속죄의 죽음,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죄로 인한 벌을 다 대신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다른 이유도 많이 있지만 그게 제일 중요하고 핵심적인 의미고 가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그 죄와 그 죄짐을 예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네 죄를 내가 사하였노라 하고 선언해 주십니다. 고백하는 자에 대해서, 고백한 죄에 대해서. 그래서 생각이 안 나는 거는 묻고 가. 기억 안 나는 것까지 이런 이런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세요. 기억 안 나는 것까지 다 용서해 주시고 사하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네, 너의 죄를 내가 사하였다. 너의 죄로 인한 벌도 내가 다 받았다. 너는 자유해라. 너는 의롭다함을 받았다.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너는 내 백성이 되었다. 너는 내 자녀가 되었다. 하고 선언해 주신 겁니다. 그걸 가리켜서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이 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죽음은 죄의 삭시거든, 죄의 결과거든요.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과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찬송가 두 곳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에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이런 찬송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시는 것, 보혈의 능력, 보혈의 능력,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아멘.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보혈 능력 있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어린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의 능력을 찬양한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죽음을 믿음으로, 그 피의 공로를 믿음으로, 대속의 피 흘리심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고 여러분들의 모든 짐을, 영육간의 모든 짐을 다 벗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연말 연시 이런 시, 시기, 시대, 시기의 변화, 시절의 변화, 계절의 변화를 느낄 때마다 우리의 짐들을 다 해결하고 청산하고 정산하고 주님께 맡기고 가볍게 해방된 모습으로 우리가 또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삼백사십팔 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왜 마귀들과 싸워야 되느냐면 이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하는 존재단 말이에요. 영적 존재인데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육체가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를 자꾸자꾸 보태게 하는 거예요. 본래 죄인인데다가 죄를 자꾸 짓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짐에 눌려가, 죄의 멍에에 눌려가지고 우리가 자유를 잃어버리고 평강을 잃어버리고 어떻게 해요? 고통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해하게 되고 자기를 결단, 자기 생명을 결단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지옥 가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런 결과를 낳게 합니다. 그 장본인, 그 원흉이, 원흉, 원흉, 근원적인 근본적인 책임자 말이에요. 원흉, 원흉이 마귀예요. 악마다 말, 귀신들이다 말이에요. 시험에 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귀들과 싸워야 돼요. 근데 바꾸어 말하면, 반대로 말하면, 마귀가 나를 공격한다, 나를 자꾸 시험하고 죄짓게 한다. 나는 소중한 사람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귀중하게 여기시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가 이렇게 떨어지면, 분리가 되면, 떨어지면 내가 약해지니까 하나님하고 내하고 붙어 있으면 내가 약하지 않단 말이에요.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께 내가 붙어 있으니까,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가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보호해 주신, 구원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약한 존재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자꾸 유혹하고 시험 들게 해서 이걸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마치 사자들이 연약한 그 짐승을, 동물을 자기 목표로 삼아서 쫓아가서 그걸 잡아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분리를 시키고 우리로 하여금 마귀 밥이 되게 해요. 그래서 거짓의 아비다, 이렇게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마귀와 싸워야 돼요. 근데 걱정은 안 해도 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왜? 하나님이 싸우시고 우리는 뒤에 쫄쫄 따라다니면 돼요. 어쨌든 하나님이 우측으로 가시면 나도 우측으로 가고, 하나님 좌측으로 가시면 좌, 왼, 좌측으로 가고, 똑바로 가시면 직진하시면 나도 직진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떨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붙어서 살면 걱정 안 해도 죄 안 짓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는다고. 마귀가 우리를 어찌하지 못해요. 암탉이, 암탉이 새끼를 그 날개 안에 품잖아요. 그 조그마한 병아리들을 그 어미닭이 이렇게 땅바닥에 땅에 다 앉아서 날개를 쫙 펴면 새끼들이 그 안으로 쏙 다 들어간다며. 열 마리고 뭐 여덟 마리고 그 안에 쏙 들어가서 날개를 딱 접어 딱 이렇게 옴, 이렇게 오므리면 딱 이렇게 그 오므리면은 병아리들이 그 속에 딱 더단 속에 딱 보호가 되잖아. 그래서 독수리들이 오고 매가 음, 잡아먹으려고 와도 안 잡아먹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미 이 닭이 말이에요. 막 소리를 지르거든요. 그 뭐 사나운 그 날짐승이 날라오면은 막, 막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른다고. 자기도 안 죽고 그 다음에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처럼 하나님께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하나님과 딱 붙어 있으면 절대로 우리는 다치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앞에서 전쟁하시고 마귀를 물리치시고 우리는 쫓아가면서 깃발을 꽂고, 그래서 하나님이 승리하시면 우리는 깃발 꽂으면서 할렐루야 이러고, 하나님이 또 승리하시면 우리 깃발을 거기에도 꽂고 또 할렐루야 이렇게 노래 부르고 외치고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도 기뻐하고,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찬양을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죄짐을, 걱정이라는 짐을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받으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또 죄에 대한 그런 부담감을 가지지 마십시오. 걱정도 하나님께 맡기고 나의 죄 문제도, 죄짐도, 이 죄의 형벌, 이 형벌, 벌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 그것도 하나님께 맡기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안식을 누리시고 평강을 맛보시고 천국의 생활을 이 세상에 산 날 동안에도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걱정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동대구티비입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힘쓰겠습니다.